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더 구체적인 것을 요청하여서 다시 한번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목을 만든 믿음이냐 만들어진 믿음이냐를 놓고 강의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다들 믿는다고 하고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그 믿음이 과연 내가 만든 믿음이냐 만들어진 믿음이냐, 다시 말하면 나의 믿음이냐 아들의 믿음이냐, 나의 믿음이냐 예수님의 믿음이냐, 정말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믿음이냐 내가 땅에서 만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내 신념이냐, 또 다른 각도로는 가짜 믿음이냐 진짜 믿음이냐, 성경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정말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제 믿음은 소망되는 것들의 실체, 곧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골로새서 2장 12절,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건 한마디로 말해서 믿음의 정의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침례 안에서 그분과 함께 매장된 채 그러하니, 이 침례가 무엇인지 다음에 또 강의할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 침례 안에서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그 믿음, 하나님의 역사라는 그 믿음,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활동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 of는 동격입니다. 동격. 앞에 페이스, 믿음하고 뒤에 하나님의 역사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 그분과 함께 일어나자 했는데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부터 그분을 일으켜 오셨습니다. 자, 개역성경 봅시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해놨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마치 이런 내용은 마치 아들을 믿는 믿음 이렇게 표현한 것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 그 자체가 믿는 것이, 그 자체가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활동에 대한 믿음을 통해 그렇죠. 하나님의 활동에 대한 믿음을 통해 절대 이런 말이 아닙니다. 활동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거는 바로 내 믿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신념, 인간의 어떤 그 관점에 대한 그 대상을 보고 나의 관점을 가지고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그 예수를 믿는 믿음, 아들을 믿는 믿음, 그런 개념입니다. 이건 절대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번역한다는 것은 정말로 큰일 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것도 개역성경과 똑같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사도행전 26장 6절 봅시다. 저는 지금 우리 아버지들에게로, 이거는 이제 조상을 말한 거죠. 우리 아버지들에게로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진 그 약속의 소망으로 인하여 서서 심판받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진 약속의 소망이단 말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요 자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나에게서 만들어진 약속, 나의 소원, 나의 어떤 그 희망상, 그것이 아닙니다. 그런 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진 그 약속의 소망으로 인하여 서서 심판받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어디서 만들었냐? 하나님에게서 만들었다는 거죠. 내가 만들고 내가 추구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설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믿음은 절대로 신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개역성경 봅시다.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 약속하신 바라는 하면서 이게 능동으로 번역해 버렸죠. 이렇게 번역하면 이게 말이 애매모호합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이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진 이런 표현이 어색하다 보니까 이걸 우리식으로 매끄럽게 한다 그래가지고 뭐 익힘성이 어떻고 해서 번역하는데 그런 식으로 성경 번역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킹제 역자들이 능동적으로 번역할 줄을 몰라서 그런 줄 아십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헬라를 아는 분들은 보십시오. 헬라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봅시다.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의 소망으로 인하여, 우리 조상에게 하신 약속에 대한 소망 때문이요. 이런 거 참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자, 봅시다. ESV 성경 봅시다. 영어 성경 가장 잘 됐다고 하는 영어 성경, 킹제임스를 제외하고는 가장 잘 번역됐다고 하는 ESV. 제가 봐도 가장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보세요. 이 우리 아버지들에게로 하나님에게서 만들어진 그 약속 안에 있는 나의 소망 때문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죠. 우리 아버지들에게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약속. 이거 상당히 킹제임스 성경하고 흡사하게 번역되어 있잖아요. 아니, 최소한 이 정도는 번역해야죠. 근데 NIV 성경 봅시다. 봐봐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들에게 약속하여 오신 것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들에게 약속하신 것 안에서 나의 소망 때문에, 안에 있는 나의 소망 때문에, 안에서의 나의 소망 때문에 이렇게 놨죠. 이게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바로 능동적으로 번역되어 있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개혁성경이나 NIV나 지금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는 성경이나 다 똑같습니다. 표현하는 뉘앙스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는지 개혁성경을 번역했는지 NIV 성경을 번역했는지 저도 헷갈려 버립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킹제임스 성경처럼 번역을 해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Bible believer입니다. 진짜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뭐 우리말상으로 뭐 어색하고 뭐 익힘성이 이상하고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자기 생각이지. 왜 자꾸만 기준을 자기한테 두냐 말입니다. 기준을 성경에 떼둬야 되고 우리는 킹제임스 성경을 있는 그대로 봐야 됩니다. 그걸 전부 다 우리식으로 이렇게 뭐 맛깔스럽게 만든다고 뭐 매끄럽게 만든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응? 누룩 없는 빵을 발효되지 않은 빵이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근데 발효되지 않은 빵을 먹어야 되는데 발효된 빵을 먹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변질된 빵, 형태가 바꿔주고 틀이 바꿔주고 스타일이 바꿔진 그런 빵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별도로 이 누룩 없는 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사도행전 3장 16절 봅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 보세요. 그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입니다. 그분 안에 있는, 그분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여기 어떻게 그분의 이름을 믿는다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까? 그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분의 이름이, 나중에 제가 이름이 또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할 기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름이란 무엇이냐. 이게 제가 사이트에 다 올려놨습니다. 여러분이 보고하는 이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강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만들어 왔대요. 예수님이 만들어 왔다 그러지 않고 이름이 만들어 왔다는 거예요. 이름이 뭡니까? 사도행전 4장 10절에 보면 주님 자신을 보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이름이라 그럽니다. 이름이라 인격 그 자체. 김아무개 그러면 김아무개 당사자를 이름이라 그런 겁니다. 어떤 불이기적으로는 어떤 단순한 명칭이 아닙니다. 자, 그분에 의해서 있는 그 믿음. 그분에 의해서 있는 믿음이단 말입니다. 그분에 의해서 있는 그 믿음. 응?
믿음이 여러분 모두의 현존 안에서 이 완전한 건전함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봐보세요. 계속 보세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믿음으로가 아니라 그분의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입니다. 또 그분에 의해서 있는 그 믿음을 어떻게 번역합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라 해놨죠. 예수로, 이건 아주 애매모호하게 해놨죠. 애매모호하게. 그 다음에 보세요. 킹음정이 봅시다. 그분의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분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일어났죠. 이게 바로 잘못된 겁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는 아들의 믿음이라 해놓고 여기서는 또 이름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랬잖아요. 아들을 믿는 믿음을 고수하더니 또 이제 그걸 겨우 고치더니 이제는 아들의 믿음을, 아들을 믿는 믿음을 아들의 믿음이라고 이제 고치더니 이제는 또 여기서는 엉터리로 이름을 믿는 믿음을, 이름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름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뭡니까? 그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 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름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결국 이건 내 믿음이죠. 내가 만든 믿음이죠. 이게 바로 내가 만든 믿음이에요. 이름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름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in이라는 전치사가, 어떻게 in이, 보세요. in이라는 전치사가 어떻게 믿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까? 이거 어떻게 이 전치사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여기 페이스하고 in 사이에 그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어요. which is가 그분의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절대로 뭐 그 말이 그 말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들하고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름 안에 있는 믿음하고 이름을 믿는 믿음은 완전 반대입니다. 완전 180도 반대입니다. 100% 반대입니다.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 이 말은 뭐냐면 만들어진 믿음, 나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믿음을 말한 거고, 이름을 믿는 믿음은 내가 믿는 거죠. 내가 믿는 거죠. 내가 믿는 거죠. 이거는 완전 180도 다 반대말입니다. 이거는 하나님 앞에 진짜 몽둥이 맞을 일입니다. 이거는 그분으로 말미암은 믿음, 그분에 의해서 있는 그 믿음, 이건 표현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말미암는 통하여도 말미암는 때문에도 말미암는 이렇게 하면 이 막연하게 말미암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인하여, 그의 이름을 믿음, 이것도 벌써 잘못됐죠. 이것도 잘못됐어요. 이름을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분의 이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라니까 또 인하여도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통하여와 인하여는 또 다르죠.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또 그를 통하여 나온 믿음, 그를 통하여 나온 믿음, 그를 통하여 나온 믿음이 아니고 그분에 의해서 있는 그 믿음이다. 여기서 그가 중요합니다. 왜? 정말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아들의 믿음. 그 a faith가 아니고 the faith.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 이걸 중요한 겁니다. 보세요. 이거 여기 전부 다 그를 통하여 나온 믿음. 야, 이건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아리송하게 번역하는 이거 전부 다 이거 진짜 큰일 날 소리입니다. 보세요. 갈라디아서 2장 2절 보세요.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에 의해서 정확히 됐잖아요. 아들의 믿음. 근데 이걸 개혁성경이나 전부 성경들이 아들을 믿는 믿음이라 해놨죠. 그나마도 이제 최근에서는 형제들이 이제 강조를 하니까 이걸 아들의 믿음이라고 번역들을 했는데 옛날에 전부 다 이렇게 안 했습니다. 전부 다 아들을 믿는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지금 킹제임스를 믿는다고 하고 킹제임스를 가르친다고 하는 목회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지금도 아직도 이 아들의 믿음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지, 이걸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아들이 예수님이 믿음의 대상인데 예수님이 믿음이 필요하냐 이렇게 반론한다는데 예수님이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믿음 자체라니까요. 믿음의 당사자라니까요. 그것이 참. 그러니까 이 페이스를 전부 다 뭐냐면 이 동작의 개념으로 이해하니까 그럽니다. 동작. 내가 뭔가 액션을 취하는 거. 내가 막 부르짖고 뭔가 그냥 뭐 주십시오, 주십시오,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페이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인격 자체를 말한 겁니다. 인격. 이름이 인격이듯이 페이스도 인격이에요. 생명도 인격이에요. 진리도 인격이에요. 소망도 인격이에요. 영광도 인격이에요. 이 주님 자신의 인격 자체, 주님 자신의 존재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이 믿음은 말씀이 인격이잖아요. 말씀이 예수님이잖아요. 똑같은 말입니다. 말씀, 예수님, 믿음, 소망, 또 사랑, 생명, 구원 다 예수님 자체를 말한 겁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그건 뭐면 반석이 주님입니다. 주님을 반석에다가 비유를 들어서 그 언어의 뭐랍니까? 그 언어의 유일할까요? 언어의 그 어떤 그 다양성의 표현을 말한 것이지, 무슨 뭐 우리가 무슨 어떻게 저 산에 있는 바위가 주님입니까? 그런 말이 아니고 그 용어로 인용하는 것 뿐이에요. 이 페이스를 인격으로 봐야지 이것은 어떤 추상적인 개념으로 그냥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우리 소망을 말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제발 좀 부탁합니다. 눈 좀 뜨십시오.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다고 하는 그 잘난 박사님들 제발 눈 좀 뜨십시오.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응?
여러분들이 이 페이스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정립이 안 되면 미안합니다만은 목회자 자격이 없습니다. 절대로 남 앞에 와서 진리를 가르친다는 것은 웃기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에 의해서 산다는 말이다. 응? 응? 소경이 인다는 그런 엉터리 신앙을 갖지 마십시오. 제발. 보세요. 계시록 2장 13절에 뭐라면 주님께서 나의 믿음이라고 분명히 하죠. 나의 믿음. 정확하게 돼 있잖아요. 어? 나의 믿음. 이게 뭡니까? 믿음 자체가, 믿음이라고 하는 자체가 나다 이 말입니다. 나. 뭐 믿음이 뭐 내 것이 있고 네 것이 있고 뭐 저기 있고 뭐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고 뭐 창고에 쌓였는데 뭐 그 중에 하나가 내 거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응? 이 믿음이라는 그 페이스를 자꾸만 동작 개념으로 이해. 이 페이스, 이 믿음이 동작으로 일어날 때가 뭐냐면 believe입니다. Believe. Believe란 말은 믿는다는 말은 뭐냐면 이 믿음이 작동할 때 그 believe라는 말을 표현을 쓰는 겁니다. Believe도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냥 believe가 있고 believe in이 있고 believe on이 있어요. 다 다른 개념이에요. 아이고 정말로 답답하네, 답답해. 믿음이 뭡니까? 자꾸만 내가 소망, 내가 마음속에서 어떤 것을 이랬으면 좋겠다, 저렇게 쓰면 좋겠다 하고 그 바라는 거, 그걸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내 생각이고 내 욕심이지, 내 소망이지, 내 희망사항이지. 그건 내 신념이에요. 성경에서 믿음이란 그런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뭡니까? 주님 나를 구원시켜 주십시오. 믿습니다. 구원될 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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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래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이 예수님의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나를 구원시킨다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 예수님이 나를 구원시킨다. 나는 나 자신을 구원시킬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0.1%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시킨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응? 왜? 예수님이 아니면 나를 구원시킬 수 없는데 그 예수님을 구원시키는 데 있어서 그 방법론에 있어서 그 과정을 믿음이라는 단어로 쓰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됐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아들이 되셨잖아요. 말씀이 육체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이것도 믿음이라는 것을 그런 의미로 표현한 거예요. 응? 내가 믿는 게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눈을 못 뜨면 미안하지만은 성경을 가르칠 자격이 없습니다. 절대로 자격이 없습니다. 뭐 계시록 뭐 다 알고 뭐 무슨 창세기 뭐 교리 뭐 세대주의 어떻고 킹제임스 어떻고 무슨 뭐 칼빈주의가 어떻고 그거 알아도 소용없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 다 알아도 소용없는 얘기야. 사실상 그거 아는 게 아닙니다. 그건 아는 척 하는 것이지 아는 게 아닙니다. 어? 아, 믿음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성경을 가르칩니까? 믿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어? 믿음이 뭔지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믿음이 뭔지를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모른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어? 아니, 믿음이 뭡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건데 생명, 생명, 생명 하는데 생명이 뭐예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진리, 진리, 진리가 뭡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어? 말씀, 말씀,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뭔지도 모른다는 것은 말씀이 뭔지 생명이 뭔지 구원이 뭔지 진리가 뭔지 모른다는 말이고 똑같은 말이에요. 아는 척 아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고 자기 지금 어떤 그 관념 속에서 막연하게 추상적으로 하는 것이지 진짜 믿는 게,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응? 불신자들도 세상 사람들이 뭐 저 종교인들 교회 예수 믿는다고 하면 교회당 다니는 그 사람들 다 예수 믿는 줄 알죠? 전부 자기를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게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자, 지난번에 마가복음 11장 22절 보십시다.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지라를, 이건 뭡니까? 이거 보세요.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지라를 전부 다 뭐라고 했습니까? 옛날에 전부 다 하나님을 믿으라 그래놨죠. 근데 그나마도 조금 낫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라 최근에 이렇게 했습니다. 옛날에는 하나님을 믿으라 해놨더니 이것도 번역이 완전히, 이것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건 내가 믿는 거지, 내가 믿는 거지. 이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아들의 믿음하고 이 말하고는 완전히 배치되는 말입니다. 완전히 반대입니다. 180도 반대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가, 여러분 보세요. 어떻게 in God를 갖다가 하나님께 대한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까? 이런 문법이 있습니까? 영어에서? 아니, 이게 이런 문법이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이게? 어? 음? 한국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서 뭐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해를 못하니까 이해를 시켜줘야죠. 보세요. 어떻게 in God를 어? 하나님께 대한이라고 번역할 수 있냐고요. 그런 문법이 있습니까? 나는 참 들어도 보지도 못하고 정말 이건 있을 수가 없는 번역입니다. 여기에 faith와 inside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어요. which is가. 어? 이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믿으라. 이거 다 잘못된 얘기입니다. 하나님 믿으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표현이 딴 데 있지 않냐? 있지요. 근데 있는데 그 하나님을 믿으라 할 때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에요. 가지고 있는 사람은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수 믿으시오 한다고 예수 믿어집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믿음이 들어와야지 믿는 거예요. 나한테 돈이 없는데 어떻게 남을 돈을 줍니까? 나한테 돈이 있어야지 남을 돈을 주는 거지. 내한테 믿음이 와 있어야지 남을 믿게 하고 또 내 자신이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믿습니다 하는 것은 전부 가짜예요, 가짜. 내 안에 믿음이 없으면서 믿습니다 하는 게 그 가짜지. 응? 이미 그 사람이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의 씨앗을 주님께서 성령으로 그 영 속에 그 마음 속에 집어넣어 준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는, 내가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를 어떻게 구원시킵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키지. 오늘은 제가 너무 흥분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 부분은 다음.